전 프로야구 선수 오재원이 자신이 몸담았던 베어스 구단 소속 선수 8명에게 수면제 대리 처방을 요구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선수 시절 가진 기행과 설화에도 오엘사라며 감쌌던 두산 팬들도 이제는 완전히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오재원이 몸담았던 프로야구 두산 베어스 구단은 소속 선수 8명이 오재원에게 수면제를 대리 처방해 건넨 사실을 KBO 클린베이스볼 센터에 신고했습니다. 두산 구단은 오재원의 문제가 불거진 3월 말께 자체 조사를 진행해 관련 사실을 파악했으며 해당 선수들은 현재 경찰 수사에 성실하게 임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사건에 연루된 선수들의 신상은 공개되지 않았으나 주로 2군 선수들이 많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선수들은 오재원으로부터 수면제 처방을 강요당했고 심지어는 흉기 위협까지 받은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이미 마약 문제로 실망했던 팬들은 이번 사건으로 완전히 등을 돌리는 분위기입니다. 한 두산 팬은 내가 여태까지 응원한 게 선수인 줄 알았는데 구단 미래까지 좀 먹는 중독자였다고 비판하며 실망감을 감추지 않았는데요. 아직 경찰 수사 중이지만 최악의 경우 두산은 오재원으로 인해 선수단 구성에 큰 타격까지 우려해야 하는 만큼 팬들의 한숨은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유용하게 보셨다.